이번 그림은 조금 즐겁게 그렸으면 좋겠어. 기획서, 제안서, 뭐 보고서 작성 시에도 굉장히 효율적이고, 뭐 메모할 때, 뭐 세계사, 한국사 공부할 때도 뭐 가장 효율적으로 너희들이 지금도 쓰고 있는 걸 텐데, 복잡한 문서를 그림 한 장으로 정리해서 타인한테 내 생각을 정리해서 보여줄 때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는 도구라고 생각을 해요. 교환한다라는 거는 화살표로 서로 왔다 갔다 뭐 해줄 수도 있고, 수형도라고 해서 구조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건데, 수형도가 왜 나뭇가지처럼 가지쳐서 나가는 거 있죠. 그런 것들도 우리가 많이 사용하지. 그리고 비교도, 두 개의 축을 중심으로 비교할 때, 순한 맛을 끓일 때, 매운맛을 끓일 때 뭐 청양고추를 얼만큼 넣는지 수치를 이용해서 뭐 그려줄 수도 있고, 목적과 목표를 이루기까지의 과정을 일목요연하게 보여줄 수 있는 과정도를 만들어줄 수도 있고, 벤 다이어그램, 그리고 피라미드형, 우리가 사용하는 것들이 여기 많이 들어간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화살표에서 모양, 굵기, 방향 이런 걸로 중요도를 나타낼 수도 있고, 음식을 만드는 그 레시피를 그림으로 나타내기 때문에 여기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안 하는 방법이 있을 거야. 보통 이렇게 복잡하게 변수를 분해한다, 평가축 이런 건 나오겠지만 뭐 절대량이나 어떤 비율, 그리고 그 시간의 흐름, 과정도 이렇게는 나올 거고요. 트리형은 계층 구도를 나타낼 때 많이 쓰고, 우리는 분석보다는 그 과정이기 때문에 뭐 트리형이나 플로우형이나 이렇게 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나오는 걸로 많이 쓰지 않을까 싶어요. 플로우형 같은 경우는 순서, 업무 과정을 시간의 경과와 함께 보여주는 것. 우리가 조리 과정이 0분에서 5분까지다. 면을 따로 삶고 육수를 따로 내는 어떤 그런 과정이 있다면 이게 두 개가 가다가 나중에 뭐 합쳐지게끔 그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 그래프 같은 경우는 뭐 정량 분석, 일반적인 수치를 명확하게 비교 분석해 줄 수 있게 사용을 하기가 더 수월하고, 배워서 이걸 암기해서 뭐 적용시킬 건 아니고, 뭐 서울대나 이대나 뭐 과기대나 지금 많이들 이런 거를 요구하잖아. 포스터 디자인, 인포 디자인, 조형력 평가 이런 걸 강조하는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화면을 아우르는 거를 많이 익숙해졌으면 좋겠어. 여러 개를 그리거나 어떤 과정을 그렸을 때 화면의 분할 자체가 엉성하거나 좀 아쉽다라는 평가들이 많을 수가 있어. 그런 거를 오늘 이 수업을 하면서 그런 걸 좀 고쳐 나가면 좋을 것 같아. 언어를 이제 그림으로 바꿀 때 첫 번째가 이제 낙서를 끄적끄적 할 수 있다는 거. 음식을 꼭 극사실로 안 해도 되거든. 펜화처럼 펜으로 따고 수채하는 번지기처럼 예쁘게 일러스트처럼 내도 돼.
재미있게 자유롭게 좀 시각화하는 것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인포그래픽이 결과물은 좀 이런 느낌이지. 되게 딱딱해. 왜냐면 정확하게 수치를 보여주는 것들이고 어떤 자료를 분석해서 내용을 딱 보여주는 거니까. 명확하게 보여주는 게 인포그래픽의 장점인데 그림만 들어갔을 때 조잡해지거나 설명이 정확하게 안 보일 수가 있어. 그럴 경우에 그 네모칸, 화살표 이런 걸 되게 적극적으로 활용해도 되니까 약간 명확하게 잘 보일 수 있도록 글 없이 우리가 그리는 그림이 그 정보적 약자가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이 사람은 이거를 가지고 사용했지. 생활계획표 짜듯이 이렇게 나누는 거. 과감하게 뺄 거를 확 뺐으면 좋겠거든. 너희들이 하나를 정하면 조리법을 그 밑에 글로 우선 쓸 거 아니에요. 쓴 다음에 이거를 명확하게 몇 단계로 할 건지 구조화를 먼저 정확하게 시켜서 정리를 먼저 글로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림을 옮겨야지, 이미지부터 생각하면 나중에 좀 너무 날아가는 정보 전달이 많을 것 같아. 우선은 글로 정확하게 구조화 계층화 시키고 그 다음에 도식화 시키고 어떤 도표를 사용할지를 먼저 그려준 다음에 이미지는 가장 나중에. 이미 예를 들면은 집고양이의 수명은 평균 20년, 길고양이의 수명은 평균 2년이다. 이거를 도식화 시켜라. 비교거든, 비교. 그쵸? 그룹화 시켰을 때 우선 고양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어. 우선 글로 우리가 다 해야겠지. 여기 길고양이가 있어. 집고양이라고 해야 되나? 수명이 얘는 2년이라 그랬지. 그리고 20년이라 그랬지. 집고양이의 수명. 우선은 글을 도식화시키고 그 다음에 이걸 그림으로 바꾸는 거. 배우자가 먼저 사망한 노년층 여성들은 그렇지 않은 집단보다 수명이 17% 더 길다. 이만큼이 더 오래 산다. 이게 오래 산 분이 이제 혼자 다니는 분. 먼저 돌아가셨다는 걸 하기 위해서 여기는 컬러로 칠하고 여기는 흑백 처리를 한다던가, 아니면 여기는 뭐 유골함을 그린다던가, 아니면 그것도 있지. 우리 가장 많이 쓰는 비교 그래프는 이거지 뭐. 근데 어떤 도식화를 선택할지가 되게 다양해. 이 비교급 같은 경우도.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는 게 시간의 흐름이잖아요. 요리하는 게. 그렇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다양하고 재밌게 나올 수가 있어. 제목 정도는 써도 돼. 이거 안 써도 다 알 수 있어 사실. 그냥 병렬식이잖아. 그래서 펼쳐져 있는데 재료에 대한 탐구는 굉장히 잘 나오는데, 그래서 어떻게 만든다라는 게 설명이 사실 이 친구는 그것까지는 안 나왔어. 근데 우리는 사진적인 느낌은 아니고 레시피가 잘 보이는 구성으로 바꿔서 해주면 돼요. 그대로의 도표가 너희들 핀터레스트 보면 되게 많이 나와. 가장 쉽게 인식할 수 있는 도표기 때문에 가장 많이들 사용하는 것도 있어. 그 쿠키 만드는 거에 비해서 이것과 이 이전 게 훨씬 더 도식화가 잘 되어 있다는 거. 우선은 정확하게 그 계층 구조를 만들어주고 시간의 흐름. 컨본 받을 때 이미지보다는 계층화시킨 도식화가 먼저 나올 수 있도록.